법원행정처장께 묻습니다.
예,
국회법 백이십일 조 뭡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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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죠.
알죠? 오늘 공부 다 하셨을 거 아닙니까? 국회법 백이십일 조 뭡니까?
말씀해 보시죠. 예,
본회의나 위원회는 특정한 사안에 대하여 질문하기 위하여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감사원장 또는 대리로 출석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본회의나 위원회가 특정한 사안에 질문하기 위하여 대법원장 출석하게 되어 있잖아요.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국회 백이십일 조, 국회법 백이십일 조에 되어 있죠?
예,
대법원장이 나오는 게 이례적이에요?
어, 법률이 헌법의 규정을 이제 반영, 준수해야 된다라는 측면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국회법 백이십일 조 대법원장 다 들으세요, 여러분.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다 부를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특별한 질의를 위해서. 일. 그래서 이건 특별한 게 아니다. 그동안 대법원장이 특권처럼 나오지 않았다. 국정감사엔 당연히 대법원장이 나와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법원장이라고 특별한 대급을, 취급을, 어, 취급을 받아야 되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 맞습니다만은,
그렇습니다. 특혜를 받을 수는 없어요. 자, 두 번째. 띄워봐 주세요. 날짜를. 사월 이십이일 날 소부에 회부됩니다. 이 부에. 예? 국민 여러분, 아주 놀라운 일입니다. 사월 이십일일 날 이재명 대표 사건이 소부에 배당됩니다. 거긴 오경미 대법관이 있습니다. 오경미 대법관은 파기환송을 반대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예, 반대 의견 쓰신 분입니다.
근데 그날로 한 시간인지 두 시간 만에 전원합의체로 회부합니다. 그런 일이 역사상 있었어요? 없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대법원 사건은 처음부터 전합 사건으로 이제 배치되는 것이 원칙이고, 그리고 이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소부에 배당됐는데 저렇게 해서 전원합의체로 끌어올린 적이 한 시간, 두 시간 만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소부에 갔다가 전합을 회부되는 사건은 굉장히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런데 한 시간 만에 그렇게 회부되는 사실이 있어요? 없어요?
이 사건은 이례적으로,
자꾸 말 바꾸지 마시고 있어요? 없어요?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 이 전합 사건이라 하더라도 추심은 배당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전 무작위 전산에 의해서 추심이 결정되었고, 그렇지만
주심이 박영재 주심, 거기에는 또 오경미 대법관이 있어요. 그런데 오경미 대법관은 파기환송을 반대한 사람이에요. 그것이 소부에 사월 이십이일 배당되는데 한 시간인지 두 시간 만에 전원합의체로 하고, 그리고 사월 이십이일부터 만 하루가 지나서 표결을 붙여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이런 사례 본 적 있어요? 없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다수 보충 의견을 보면은 사월 이십이일이 아니라 삼월 이십팔일 사건 접수되었을 때부터 전체 대법관들이 이제 전합으로 처리하기로 합의를 하고 그때부터 진행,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저런 적을. 저런 걸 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례적으로 빨랐다는 것은 이제 말씀드리지만 이례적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만은,
없지요. 두 번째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사월 이십사일에 표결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오월 일일에 파기환송하는데요. 잘 보세요. 사월 삼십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오월 일일에 파기환송하는데 사월 삼십일에 한덕수가 엠바고를 걸고 출마를 예고합니다. 파기환송을 어떻게 알고, 한덕수는 그걸 어떻게 알고, 사월 삼십일에. 그래서 여러분 다 수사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파기환송 세 시에 하자마자 네 시에 한덕수가 권한대행을 사직합니다. 이것은 짜고 치는 사법 쿠데타라고 제가 오월 이일부터 제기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저 뒤에 이제 제가 좀 더 달아놨는데요. 오월 십오일에 이재명 사건을 넘깁니다. 이재명은 오월 십일 날 후보 등록을 합니다. 오월 십일인가 십일일에 후보 등록을 합니다. 그런데 오월 십오일에 고등법원에 보내요. 거기서 이재명이 유죄나면 더불어민주당에는 후보를 낼 수 있어요, 없어요? 이런 일이 생기게 만드는 한 조희대, 그래도 사법 쿠데타가 아니에요? 사법부의 존중을 위해서 정의롭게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마지막 나경원 의원은 면책특권이 있는 법사위도 아니고 다른 자리에서 서영교 의원이 에이아이 가짜뉴스를 이용해서 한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라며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것은 엄연한 가짜뉴스라서 바로 법적 조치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조선일보 등에 대해서 고소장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허위 가짜뉴스를 통해서 조희대 사법부의 사법 쿠데타, 직위원 재판부를 연장하려고 하는 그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국회 법사위에서 제가 지적하고 윤석열과 조희대 간에 무슨 관계가 있었는지, 윤석열과 한덕수 간에 무슨 관계가 있었는지 꼭 밝혀야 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의 사법부가 정의롭게 국민의 최후의 보루로 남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훌륭한 법관들을 조희대와 직위원이 전부 다 그 신뢰성을 추락시켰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것을 막기 위해서 밖에서 서영교가 에이아이 가짜뉴스를 이용해서 발언했다라고 하는 것은 딱 걸렸습니다. 팩트체크도 하지 않고 발언한 그 사람들 전부 다 제가 오늘 지금 여기에 팩트체크에 들어왔는데요. 전부 다 법적 조치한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 법원행정처장님 정의로우셔야 합니다.
예.
자꾸 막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사법부를 세우기 위해서 정의로우셔야 합니다. 이상입니다.